그니까요.
저기 딜러 잡긴 좋아서.
괜찮을 것 같은데?
재밌겠다.
어 딜 저 루시 파수꾼 들이박아가지고 찌릿할 테니까 마무리 좀. <laughs> 바스티안 바스티안 화이팅.
아, 근데 이거 시드니 리그라서 진짜 레이튼이랑 제키를 개빡치겠다 진짜로.
그니까.
와, 근데 진짜.
아 이거 탱커 한 명씩 잡고 있으면 이길 것 같은데. 어 그런데 나 목 나 이거 완전 그 보호막 세팅인데? 아니 뭐 어때 뭐 어때?
아, 오히려 좋아.
몰라, 나 바지 안 가.
나는 이미 완.
바지 안 가면 되지. 근데 이거 사실 바스티안만 잡으면 이기겠다?
음, 바스티안 딜하기만 했죠.
그냥. 나이스.
아, 렉 걸려.
이거 이거 가줄 수 있어요?
어, 오케이, 오케이.
어.
아 안돼요.
의식을 준비해볼. 나는 이미 완.
그래도 괜찮?
<laughs>
네 괜찮 괜찮. 타 이거 타워한테 맞은 거예요? 너 언제까지 맞고 있을 거야? 어 야야야야야.
일로와, 이 새끼야.
여기가
공벌레 되고 있어, 미친놈이.
뭐야 이거?
아,
제켈 감정집에 진짜.
야. 아무리 화나도 그렇지, 묵시는 건 좀 아니지 않냐?
와 이거 어
이거
앞에 개대박.
두 명.
근데 할 수가 없다.
근데 이거 상자가 상자가
우리 상자를 깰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.
옆에, 옆에.
피하라. 아,
키아라 컷이.
힘내라.
인간은 인간 할 일을 해야 돼.
힘내라. 화이팅.
이거 루시컷 루시컷.
힘내라. 우리 팀 화이팅.
개웃기다 루시컷.
오, 화이팅. 자, 응원 다 했으면 빨리 구해줘!
저 스피디가 디스가 스피디가.
응원 다 했으면 구해줘!
어 잠깐만 이거 줄? 어 나이스. 한 번 더.
저 다 못하는데. 어, 얘 부신 부신한테 갔다.
에? 뭐야, 뭐야?
얘 부신한테 갔다. 아니 이걸 속아?
야 맛있다.
그,
<laughs>
서포터들 진짜 미쳤나?
근데 정신 못 차리네.
일단 보호망정은
나는 이미 완벽.
아, 네.
들었으니까 일단 이 티는 찍어.
그거 덕에, 그거 덕에 한 방금 좀 살았음.
그러니까 어.
보호방비 최고임.
바로 넣음 바로 넣음.
여기 옆에? 이쪽 옆. 이거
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.
미혹한 자들이여, 새로운 힘을
뭘 잡은 거야?
나?
경외하거라.
원래 아무것도 없는 거 잘 잡아.
뭘 잡? 치바 잡았네.
여기 안에 뭐 있네.
어, 있어?
재물인
제켈 놀고 있을게.
컷이야.
내가 여기 강림했노라.
아 그거 그거 그 그거 근거리인데 분신을.
뭐죠?
<laughs> 어떡해.
어떡해.
어허.
근거리는 분신. 근거리인데 분신을 이 친구들아.
어, 아,
기절 기절 기절.
아, 누가, 누가 타워야?
나이스. 어 뭐야.
왜 그쪽으로 보냈어? 뭐야, 뭐야.
잡았다 잡았다 잡았다.
타워가 너무 아파요.
그것이 네 소명.
감사합니다.
의식을 준비해볼.
저도 마음이 아파요.
이게 뭐 오는데?
콜라 먹어. 바로, 바로 콜라 먹어. 칠십이씩 찬다.
그것이 네 소명.
여기서 삼 티를 가버릴까? <laughs> 너무 선 넘나? <laughs>
완.
<laughs> 체력만 주.
그 너무
근데 시드니 궁 키면 카운터 칠 게 아예 없네.
그 아 그니까 진 진짜 여기서 삼 티 사버리면 상대 능력인데 이거 진짜?
포킹할래.
아 임펄스 리딩이었으면 좋았을 텐데 아쉽다.
언제 와?
이거 왔다 했다.
아니 아 아니 님 피 왜 그래?
아, 원래 이래, 나 일 분 전부터 이랬어.
이거 한 입 베어 먹었네.
나 포킹할래.
완.
하세요, 하세요.
아, 아. 이것 좀, 이것 좀.
아 아깝다.
아, 까비.
여기 다 있네.
이거 나와야겠는데? 어, 잠깐만, 이거 큰일 났네.
키아라 다 죽이는구나. 아.
아바단.
아우, 이거 빠져나가. 잠깐만, 라이언 쪽에 막혔다.
라이언 공에.
너의 죄.
아야. 저 줘봐요. 여기 두 명이야. 나 제켈이 여기 있을 줄 몰랐네.
제켈이 왜 거기 있어?
아이고.
도대체 제켈이 왜 거기 있는 거임?
그 이거 이거 제켈 아니었으면은 다른 건데
야야야야야야야야.
나는 이미 완벽.
키아라. 아이고 죽었다 이러면. 다시 키아라는 키아라다.
우와.
필요 없다. 어머, 에라? 이지랄?
여기 올 거지? 아니네? 그거 있네?
네가 뭘 할 수 있는데. 미안하다, 진짜 미안하다. 뭐 할 수 있구나.
안타깝기도 하지.
죽였다.
뭐야, 바스 공속 왜 이렇게 빠름? 아, 엑셀이네, 미치. 디디디디 바스 바스 뒤. 바빠 바빠.
고마워.
야, 질퍽이들. 그치 그치.
애기야.
옆에 위에 위에 위에.
살 수 있어?
어.
내가 보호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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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빵해.
내가 눈이
반피 이상이야. 보호막 개빵빵함.
내
내가 눈이 되어줄게.
나이스.
위에
고마워.
일로 와봐.
링링 백업 가는 중.
나이스.
안녕하세요?
어, 어이구 어이구 저런. <laughs>
<laughs>
아이고 아이고.
어이구 저 저건 좀 어이구 모 저거 모자이크 처리 좀 해야겠는데 저거.
어, 잔인해.
어 너무 잔인한데 저거. <laughs> 어 저 저거는 모자이크가 필요한 것 같아요.
<laughs>
다 보여? 자,
순간 아 미엔이 뭐해요? 라고 하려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딜러였어.
아, 나 어디 있는가 했어?
배달하고 있는데 아 왜 쳐요? 이러고 있었어. <laughs> 빨리 죽여.
<laughs> 우리 한테 돌린다.
너무 약해.
강해지란 말이야.
나는 이미
어? 강해지란 말이야.
나 언제 강해질 수 있을까?
바깥대시 바꿨다.
어 쪼인다. 나랑 같이 쪼일래?
나이스.
아, 이거 난리 났긴 했어. 뭔가 많이 맞아.
내가 여기 강림했노라.
어. 어.
아야, 뭐야 이거 씨.
받아들일지어다.
어.
나는 이미 완벽해. 다음 기회를 노리자고.
여기 키아라
키아라 친구 열심히 leveling 중.
야구 빼 야구 빠따니 어딨음?
저기 있네.
일로와 이 새끼야.
저 상자 깨져 있을 텐데.
하나 둘.
여기 둘. 여기 하나.
어, 얘가 붙네.
내가 봐줄게. 때려봐.
응. 고마워.
안 되겠다.
아니다.
마음 같아서는 궁 써서 앞으로 가고 싶었는데 탱커가 너무 맛있고요.
어, 내가 잡힐게.
아야. 아, 뭐세요?
야, 이 새끼야.
웅, 뭐야 이게? 이거 웅, 뭐야 이거 무슨 소리야? 방금 웅약 소리 뭐야?
얘 스페 없어요?
나 모르는 일인데.
여기 키아라까지.
어떻게? 어떻게 때려?
아야 아파요. 와.
이거 다 보면 되겠다.
어떻게?
어 잠깐만 저. 오 잠깐만.
나.
공, 공 쓰려고 했는데. 까비.
내 뒤에, 내 뒤에 레이튼 있거든?
괜찮아. 밑에 있잖아.
맞지롱.
저기 어떻게
안타까운.
재물이 될 테니.
하늘 아래 두 별이 있는데 이겼어.
살살해, 얘들아.
뭐, 그 조합이 살살한 거- 조합이 살살인 거 아니에요?
별,
모든 영광은 그분으로부터.
조합 일단은 되게 되게 힘 빠지는 조합인데.
어, 삼십 급인데 너무 힘들어. 미안해.
저게 삼십 급이야. 갑시다.
나 그거 두 판만이라며.